혹시 LG 27EA430 모니터를 최대한 활용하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LG 모니터 TV 아답터 전원 케이블은 필수 아이템입니다. 이 아답터는 19V의 안정적인 전압을 제공하여 모니터의 성능을 최적화합니다.
Artlist.io.
1.3A, 1.7A, 2.1A의 다양한 전류 옵션을 사용자의 필요에 맞춰 선택할 수 있어 더욱 유용합니다. 이 제품은 특히 내구성이 뛰어나고 고품질의 소재로 제작되어 오랜 시간 동안 안정적인 전원 공급을 보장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또한 컴팩트한 디자인 덕분에 설치와 이동이 간편하며 깔끔한 케이블 관리가 가능합니다. LG 모니터 TV 아답터는 사용자의 모니터 경험을 한층 업그레이드 시켜줄 완벽한 솔루션입니다. 지금 바로 이 제품을 통해 LG 27EA430의 잠재력을 최대한 끌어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